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신규입니다. 상하이발 전염병 사태는 70여일 만인 6월 1일 봉쇄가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4일 인터넷 동영상에는 아직도 상당수 동네가 봉쇄된 상태이며 많은 주민들이 한밤중에 차를 몰고 빠져나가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네티즌들이 올린 영상에는 회색 옷을 입은 남성이 격리선으로 둘러싸여 길가에 쪼그려 앉아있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한 남성은 보라고요. 저 사람은 이렇게 격리됐어요. 또 다른 영상에는 상하이에 아직 봉쇄 해제되지 않은 주거지역이 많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동네에는 여전히 경비 초소가 있고 여전히 교차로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여성이 격리 해제했다던데 맞나요? 지도 거의 진입이 불가능한데 이걸 봉쇄 해제라고 하나요? 교차로의 사람들을 봐요. 못 가게 하지 않나요? 무엇을 봉쇄 해제했다는 거지요? 한 남성은 영상에서 우리 상하이 언론은 대승적 차원에서 도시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밖으로는 전면적으로 복직하고 조업을 재개했다는 선언을 했는데 우리 실정에 맞지 않다며 지금 우리가 고객에게 설명을 해야 할 방법이 없게 되었다. 우리는 실제로 아직 봉쇄 중이다. 아직 우리는 집 밖에 나가지 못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상하이 푸둥 상강 야채시장이 3일간 문을 열었다가 다시 닫았다는 글과 함께 일부 시민들은 장을 보러 나갔다가 길에서 격리당했습니다. 한 여성이 우리 둘이 장을 보러 나왔는데 길에서 우리 둘을 격리시키더니 우리를 보내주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많은 네티즌들은 전면 해제는 불가능하고 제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고 해제하면 바이러스가 퍼질 것이기 때문에 당국은 여러가지 구실을 찾아 민중들의 주거지 출입을 통제할 것입니다. 이 신기한 나라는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 봉쇄 해제, 한호, 갱축, 집 밖으로 나가 많은 시간을 들여 물건을 사고 핵산 검사를 한다. 재봉쇄, 무한한 순환에 빠진다. 처음에 사람들을 바로 도로에서 격리시키는 것은 너무 황당했다. 지금 이 추세로 제로를 달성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공산당이 누구에게 보여주려 하는 것인지 괴로운 건 국민들 뿐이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33년 전 중국 베이징 천안문 광장에서 유혈 진압이 일어나 중국과 외국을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1989년 6월 4일 중공이 민주화 시위를 하던 학생들을 학살한 사건이었습니다. 미국의 소리는 인권단체들의 통계에 따르면 진압 과정에서 수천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2017년에 봉인 해제된 영국 정부 파일에 따르면 사망자가 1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6·4 사건 때 중공은 군대와 탱크 부대를 동원해 천안문 광장에 앉아있는 비무장 학생들을 총으로 쐈습니다. 지난 1989년 6월 4일 베이징에서 발생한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 세계 각지에서 여러 단체가 모여 6월 4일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러나 중공과 홍콩 당국은 천안문 유혈 진압에 대한 기억을 지우고 중국과 홍콩에서 공개 기념 행사를 금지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홍콩은 3년 연속으로 공개 추모 활동을 금지했지만 많은 홍콩인들은 여전히 다양한 방식으로 자발적으로 추모합니다. 홍콩 빅토리아 유원지의 일부 공원은 전날 3일 자정부터 3일 동안 폐쇄됐습니다. 경찰은 4일 정오부터 수백 명의 경찰력을 동원해 통루안과 빅토리아 공원 일대를 순찰했습니다. 저녁 시간에 빅토리아 공원 주변에는 저마다 자발적으로 휴대전화 플래시를 켜고 전자초프를 들고 다양한 방식으로 추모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다고 맹보는 전했습니다. 미국의 소리에 따르면 영국 곳곳에 6·4 사건 33주년을 기념하는 단체들이 모였는데 그중 홍콩인들이 많은 집회를 조직하고 참여하여 홍콩에서 열리지 못하는 집회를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민의 물결에 따라 지난해 약 10만 명의 홍콩인이 영국으로 이주했으며 6월 4일을 기념하기 위해 여러 지역에서 행사가 열렸습니다. 런던에서는 한 무리의 시위대가 영국 주재 중국 대사관 밖에 종이 탱크를 배치하여 총구의 방향을 중국 대사관을 향했습니다. 런던 경찰은 시위대가 들고 다니는 종이 탱크가 대사관에 접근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집회가 끝나자 시위대는 항의의 표시로 종이 탱크를 찢었습니다. 6월 4일 런던 기념 집회에서 주최 측은 홍콩뿐만 아니라 해외 티베트인, 신장인, 심지어 우크라이나인 등 여러 인권단체 회원들을 초청해 연설을 했으며 주최 측은 천안문 어머니 회원들의 녹음된 연설을 방송하기도 했습니다. 6월 4일 미국의 소리의 보도에 따르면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이날 성명을 내고 진압을 잔인한 공격이라며 그 용사들의 노력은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매년 인권과 기본적 자유를 위해 나선 분들에게 경의를 표하며 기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블링컨은 성명에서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스스로를 대변할 수 없지만 우리뿐 아니라 세계 각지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 계속 나서고 있으며 민주주의와 개인의 권리를 평화적으로 발전시키려는 그들의 노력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는 중국 인민과 불의에 맞서 계속해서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6월 4일을 잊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